안녕하세요. 삼삼뉴스의 최주연입니다. 6월 셋째 주 삼삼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지난 10일 금산군은 대한민국 환경대상 시상식 환경보전 부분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현장에서 최은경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여기는 서울 중소기업 DMC타워 대한민국 환경대상 시상식장입니다. 금산군이 제15회 대한민국 환경대상 시상식에서 환경보전 부문 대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을 최우선으로 한 환경정책이 대외적으로 인정받아 매우 뜻깊고 기쁜 일인데요. 금산군은 생활폐기물 종합타운을 한 장소에 설치하여 효율성과 경제성을 이루는 등 환경보전에 앞장서온 노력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금산군은 이번 수상을 계기로 국민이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청정 금산을 위해 더더욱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삼뉴스 리포터 최인경이었습니다.
네,
제15회 대한민국 환경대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예, 국민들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리 금산군은 정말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제가 환경 대상을 받았는데요. 이 상의 의미는 앞으로 우리 금산의 환경을 더 지속적으로 잘 지켜달라는 뜻에서 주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금산군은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고장으로 청정지역으로 거듭 발전시키겠다는 약속 드리고요. 항상 우리 국민 여러분들 사랑하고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더 빨리 이번에 좀.
어? 괜찮은데요?
아, 그래?
빠르지 않아요?
됐나? 오케이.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박영감이 있는데, 노랭이가 비웃으며 욕하지 마라. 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 Hey! Wonderful, wonderful 아빠의 청춘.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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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의 인생.